이사야 2장 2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날들에 주의 전에 산이 산들의 정상에 세워질 것이요 작은 산들 위에 높아지리니 모든 민족들이 그곳으로 몰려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우리가 주의 산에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자. 그리하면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며 우리는 그의 길에서 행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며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하리라. 그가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심판하시며 많은 백성을 책망하시리니 그들이 자기 칼들을 두들겨서 보습을 만들며 자기 창들을 두들겨서 낫을 만들 것이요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칼을 들어올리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더 이상 전쟁을 배우지 아니하리라. 오 야곱의 집아 오라, 우리가 주의 빛 아래서 행하자. 말씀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수요 기도 모임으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교회에 간절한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간절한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수요일에 모여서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하나님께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참으로 우리가 진지하게 기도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열정이 바른 지식에 근거한 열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배교로 가득 찬 이 땅에 정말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다가 신실한 종들로 발견될 수 있도록 저희들 안에 역사해 주시고 저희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주관해 주십시오. 우리의 지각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제 안에 충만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곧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설교의 제목은 마지막 날들을 향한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마지막 날들을 향한 이사야의 예언. 구약을 이루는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다면 하나는 율법이고 또 하나는 선지서들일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침례인 요한 이전의 시대, 즉 구약 시대에 대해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정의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3절 말씀을 보면 모든 선지서와 율법은 요한까지 예언한 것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의 주요한 두 가지가 구약과 선지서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변형산에서 이제 변형되셨을 때 그분의 곁에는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가 나타났고 또한 선지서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등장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구약을 이루는 율법과 선지서, 이것을 아우르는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3절에서도 아까 봤듯이 요한까지 예언한 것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말씀들 가운데서도 풍부한 예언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언의 책이죠. 성경은 역사책이다 라고 피터 런크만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그 역사책이라는 관점에서 예언을 보자면 예언을 미리 기록된 역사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미리 일어날 역사를 기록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이야 당연히 그런데 교회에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 목사들, 성경 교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단지 인문학적으로 접근해서 공부하고 해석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성경의 예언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실제로 예언을 했지만 사람들은 그들이 당시 사회를 책망하면서 사회를 개혁하려고 그런 시도를 했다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들의 예언을 예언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시대 상황을 반영한 것이다 라고 왜곡하여 해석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대한 해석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있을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본문을 코레스의 칙령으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건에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44장과 45장을 보면은 코레스라는 왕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사야 당시에 코레스 왕이 있었던 것이 아니죠. 150년이 지나서 태어날 인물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것을, 학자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44장, 45장에 코레스가 나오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이사야 혼자 기록한 것이 아니라 두 명이나 세 명의 서로 다른 저자들이 서로 다른 시대에 이사야 말씀을 기록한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제1 이사야, 제2 이사야 들어보신 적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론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을 믿지 않기 때문에 성경을 왜곡하고 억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겠다라는 바른 마음을 가지고 신학교에 갔더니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신학교에서 성경에 대한 믿음을 오히려 빼앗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성경을 공부하러 신학교에 들어왔다가 오히려 무신론자가 되어 졸업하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학자들의 견해, 의견 그런 것들이 아니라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권면대로 예언의 말씀에 주의하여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지막 날들이 언제를 가리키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 날들. 신명기 29장에서는 모세에게 주신 그런 언약이 나옵니다. 그 언약 가운데서는 이스라엘이 회개하면, 범죄하면 벌을 내리시고 하겠지만 이스라엘이 회개하면 회복시켜 주신다는 내용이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실 것이며 전 세계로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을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려놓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BC 537년 코레스 왕의 칙령으로 유대인들이 고국으로 돌아간 그때는 분명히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 그들은 위대한 왕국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이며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땅을 다스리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포로 기간 동안 유대인들이 민족적인 회개를 했다거나 하나님께서 시온의 죄를 씻으셨다거나 그런 내용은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가 말하는 회복은 위대한 왕국으로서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위대한 왕국으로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2절에 나오는 마지막 날들이 언제를 가리키는 것인지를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마지막 날들 그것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아시게 되면 히브리서를 여러분들은 또한 정확하게 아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들은 히브리서에서 중요하게 다뤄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목사들, 성경 교사들, 주석가들은 이 마지막 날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부터 재림에 이르는 전체 기간, 즉 2000년 교회 시대 전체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히브리서의 위치를 교회 시대의 교리로 이렇게 위치해 놓는 것입니다. 교회 시대에 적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 같이 히브리서 6장에 나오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그런 말씀들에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마지막 날들은 교회 시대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을 보면은 여기서도 마지막 날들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마지막 날들에 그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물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를 통하여 그분께서 세상을 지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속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속자라는 말은 유업, 특별히 땅에 속한 유업을 말할 때 상속자라는 말씀이 쓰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상속받아 통치하는 분이시라는 것을 설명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상속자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땅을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을 상속받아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이 땅은 여전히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을 세우시기 전까지 그분은 아직 유업을 받지 않으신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들은 교회 시대와는 관련이 없고 이스라엘과 관련된 그런 용어입니다. 마지막 날들, 이 말은 문자적으로 어떤 새로운 날들이 오기 전 시대의 마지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들이 있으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날들이 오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날들이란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롭게 되고 땅과 다른 피조물들이 구속받게 되는 날들, 천년왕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용어는 마지막 날들이라는 말은 끝이라는 단어와 연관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13절 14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왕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런 후에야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읽은 마태복음 24장에서 이 끝이라는 것이 개인의 삶의 끝이 아니라 어떠한 일정한 기간의 끝, 구체적으로 말하면 대환란의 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날들이나 끝이나 장차 임할 어떤 세상과 연관해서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오는 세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World to come, 오는 세상.
장차 임할 이 세상은 성도가 죽은 후에 펼쳐지는 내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땅이 새롭게 변하는 새로운 세상, 즉 천년왕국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펼쳐져 있으시니까 2장 5절 말씀 보시면은요. 그분께서는 우리가 말하는 바 오는 세상, 오는 세상을 천사들의 지배에 맡기지 아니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들은 끝, 마태복음 24장의 끝이라는 단어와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에게 예언된 대환란 기간과 연결되는 말씀이고 이는 미래에 있을 사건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마지막 날들을 교회 시대에 적용하느냐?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 보니까 이 마지막 날들의 아들을 향하여 말씀하셨다. 말씀하셨다. 말씀하실 것이다. 미래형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거형 시제 때문에 학자들은 이 기간을 미래의 기간으로 인식하지 않고 과거 초림 때로 인식하여 그 기간이 2000년 동안 연장되었다라고 생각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2절에서는 분명히 이 마지막 날들을 과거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으며 그것이 예수님의 초림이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마지막 날들이 교회 시대를 전체를 포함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였다면 약속된 왕국이 임할 수 있었던 상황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상생애 동안에 은혜의 복음이 아니죠. 왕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왕국 복음을 전파하신 것입니다. 그 왕국은 구약시대 유대인들에게 약속되었던 다윗의 보좌로 대표되는 신정 통치국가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왕국을 기다렸고 하나님께서도 이 왕국을 취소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왕국을 계시록 20장에 따라서 천년왕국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천년왕국이라는 용어가 없지 않습니까? 왕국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시록 20장에 따라 천년이라는 말이 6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년왕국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고 그들의 왕과 그 왕이 전파하는 왕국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적어도 사도행전 7장에서 스테판이 마지막으로 설교했을 때 그 메시지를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였다면 그 당시에 약속된 왕국이 임했을 것입니다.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 마지막 날들은 초림과 재림을 동시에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왕국이 임할 수 있는 그 직전의 상황, 그것을 마지막 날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나 미래에 있어서 왕국 복음이 전파되는 기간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즉 마태복음 3장에서 침례인 요한이 왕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한 그때부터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이 죽을 때까지의 기간, 그것이 마지막 날들이고, 2000년을 넘어서 교회 시대의 끝부분부터 대환란을 포함하는 기간이 마지막 날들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이 임하기 전 왕국 복음이 전파되는 기간, 그것이 마지막 날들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기간은 같은 속성을 지닙니다. 둘 다 왕국 복음이 전파되고요. 둘 다 율법, 행위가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행위가 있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위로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교리적으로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그것을 알아야 혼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은 이러한 과도기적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교회 시대가 본격적으로 펼쳐지기 전까지는 구약적인 요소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1세기에 있었던 히브리인들에게 이 서신을 썼을 때 그들은 자신들이 왕국이 임하기 직전의 마지막 날들에 살고 있었다는 그런 인식하에 히브리서가 쓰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였다면 성경의 약속들이, 예언들이 모두 성취되고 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메시아를 거부했던 유대인들로 인해서 2000년 연기가 되었고 신비 속에 감춰졌던 교회 시대가 드러나게 되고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히브리서를 교회 시대 전체에 적용되는 것으로 오해하고 받아들인다면 많은 말씀들을 올바로 해석하지 못하고 올바로 적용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들이 언제를 가리키는지를 여러분들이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아셔야 성경의 예언들을 정확하게 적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의 전의 산이 산들의 정상에 세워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의 말씀 보면은 산은 왕국을 상징합니다.
산은 왕국을 상징하죠. 다니엘 2장 35절 말씀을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다니엘이 이제 해석해 주는 것이죠. 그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함께 산산이 부수어져서 여름 타작마당의 쭉정이 같이 되어 바람에 날려 사라져 간 곳이 없었으며 그 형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상을 가득 채웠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한 형상이 있는 것이죠. 머리는 금이고, 아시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돌이 날라와서 발가락을 치니 다리를 치니 그 모든 것들이 사라져 없어지고 그 돌이 태산을 이루어서 온 세상을 가득 채운 그 꿈입니다. 그 꿈에 대해서 다니엘이 어떻게 해석하냐면 다니엘 2장 44절에 이들 왕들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결코 멸망하지 않는 한 왕국을 세우시리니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넘겨지지 않을 것이요 도리어 그 왕국이 이 모든 왕국들을 쳐부수고 멸하여 영원히 설 것이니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이 무엇이냐, 이거를 비유적으로 은유적으로 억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돌은 44절의 해석에 따르면 왕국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돌이 태산을 이루었죠. 산, 그 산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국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은 시온산인데요. 시온산은 예루살렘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도성입니다. 그곳에 이제는 유대인들만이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들, 이방인들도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목적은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이죠. 본문 3절 말씀 보시면 많은 백성이 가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우리가 주의 산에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자. 그리하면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며 우리는 그의 길에서 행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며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하리라. 그래서 주의 말씀을 들으러 이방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구약시대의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제정하실 천년왕국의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매우 귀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천년왕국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이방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의 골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성경 말씀을 펼치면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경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그 자리에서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더 늘릴 수 있으면 좋은 것입니다. 세 번째는 더 이상 전쟁을 배우지 않을 것입니다. 메시아 왕국이 세워지면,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되면 이 세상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러크만 목사님은 인류 역사에 대해 역사는 참으로 질기고 잔인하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인류는 하나님 없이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노력은 다 실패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전쟁들이 일어났는지 유엔이 세워지고 난 뒤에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다. 40개가 넘는 크고 작은 전쟁들이 유엔이 세워진 뒤에 일어난 것입니다. 아돌프 히틀러, 유럽을 평화의 명분으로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을 죽인 것입니다. 구소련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블라디미르 레닌과 스탈린은 계급 없는 사회와 영속하는 평화를 약속했으나 공산주의로 말미암아 1억 명에서 많게는 2억 명, 그 엄청난 사람들이 죽게 된 것입니다. 음모, 배신, 폭행, 대학살, 굴종, 그러한 평화를 내세웠지만 그런 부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왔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역사에서 아무런 교훈도 받지 못하며 평화, 평화만을 외치는 것입니다. 유엔은 인간의 노력으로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그렇게 여기며 유엔의 공식 사명으로서 본문 2장 4절의 말씀을 비문에 새겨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결코 스스로의 노력으로 평화를 가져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의가 없는 평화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가 먼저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사람들이 스스로 평화를 이루기 원하기 때문에 그거 노력은 헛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특이한 인물 멜키세덱이 등장하는데요. 그는 살렘 왕이었습니다. 성경은 그의 이름을 해석하면 첫째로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 곧 화평의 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일치한 교회들은 무천년주의, 후천년주의, 그러한 종말론을 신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없이 이 땅에 평화를 정착하려고 노력하나 의의 왕이 오시지 않으면 결코 화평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진정한 화평, 평화를 이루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의 없이 평화를 외치는 자들, 하나님의 나라 없이 천국을 이 땅에 세우려는 자들은 폭력을 쓰는 자들이 힘으로 그것을 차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들의 성경의 예언대로 전쟁과 전쟁의 소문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더욱더 평화를 갈망하겠죠. 그때 사람들은 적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영접할 것입니다. 하지만 적그리스도는 아이러니하게도 성경에서는 평화로 많은 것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평화롭게 와서 평화를 내세우며 많은 선을 파괴시킬 것입니다. 마치 로마 카톨릭의 교황이 그러했던 것처럼 평화로 많은 것들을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땅의 평화는 오직 의의 왕이시요 화평의 왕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보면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주의 빛 안에서 행하자입니다. 주의 빛 안에서 행하자. 마지막 날들에 유대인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은 주의 빛 안에서 행하자입니다. 유대인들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들은 영적인 흑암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그들의 감겼던 눈이 떠질 것이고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며 빛이신 하나님께로 나올 것입니다. 이사야 30장 26절에서는 주께서 자기 백성의 터진 자리를 싸매시고 매맞은 상처를 치유하시는 날에 달빛이 햇빛같이 될 것이요 햇빛은 일곱 날들의 빛과 같이 일곱 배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으로 충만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60장 19절에서는 태양이 더 이상 낮에 네 빛이 되지 아니할 것이요 달도 광명으로 네게 빛을 내지 아니하리니 오직 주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될 것이며 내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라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명백합니다.
교회의 시대는 밤으로 비유가 되죠. 교회는 달의 비유가 됩니다. 달은 스스로 빛내지 않죠. 태양빛을 반사해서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직 세상에 오시지 않았지만 우리는 지금 빛 안에서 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빛이 여러분들을 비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 구절에서 여러분들에게 빛의 갑옷을 입자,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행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2장 15절에서는 너희는 빛들로서 세상에서 비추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빛인 것입니다. 빛의 자녀로서 영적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에 빛을 비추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냐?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진리를 증거함으로써 어둠 속에 있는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빛의 자녀로서 빛 가운데서 행하며 세상에서 빛을 비추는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우리가 마지막 날들이 언제를 지칭하는 것인지, 그리고 주의 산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사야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 빛 안에서 행해야 한다는 그러한 영적인 교훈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강력한 예언의 말씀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사야 말씀들을 통해서 예언의 말씀들을 공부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의 확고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풍성한 영적 교훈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베드로후서 1장 19절의 말씀에 따라 예언의 말씀에 주의하는 그러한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